히치하이커에서 게임을 시작합니다.
한 군데에 말이죠.
네.
그런데 산개된 상태에 탱크가 섞여 있는 상태의 그 bionic 병력이다 보니까 burrow를 하자마자 당황했을 거예요.
이번 이 맵에서 김명운 선수에게 패배하기는 했지만
오,
오!
와,
오,
아!
이게
약간 아!
아, 이거 터져요.
아우야 야 잡았어요.
아, 아.
드론이 처음에 일 킬을 기록을 했고 원래 이제 이 맵에서는 어쨌든
네.
했기 때문에 지금 일꾼 하나 잡힌 게 아, 충격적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었던 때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 드론 서치 자체가 저런 플레이가 가능하면서 이 상대 barrack의 그 건설 시기를 보면서 spawning pool까지 명 그런 정찰 시기였다고 봅니다.
네. 먼저 한 기는 끊어냈고요.
네. 그리고 빠르게 테크를 확보를 하나 해서 대륙으로 넘어가서 옆에 있는 대륙으로 넘어가서 어, vulture를 생산해서 상대방 본진 안쪽으로 침투시키고 하게 만들어 놓고 저 지역 뭐 내리지 못하게 어, 내려서 뭔가 이제 상대방이 도로 한가운데 내렸어요.
어. 네.
예, 이거 어, 걸려도 좋아 인 것 같거든요. 게다가 overlord를 슬쩍 이 건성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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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벌써 지금 남았고 두드려요.
이지선다 걸면서 vulture 하나 합쳐서 상대 저글링 한 번 솎아내고 저글링만 다 솎아내고 vulture만 살아남으면은 vulture 하나가 활개치고 있는 동안에 vulture 둘까지 예, 본진 난입시키고 어, 레이스로 상대 overlord 끊어주면서 어려움을 만드는 예, 이런 목적을 가지고 왔거든요.
네. 네, 차원주 일꾼 하나.
말 그대로 그냥 이지선다를 걸어버렸었던 거였습니다.
네.
팩토리 위치를 통해서.
그렇죠. 컨트롤 통해서 이 저글링까지 다 끊어낼 수 있거든요. 히드라 나왔습니다.
네.
드론 타격은 많지 않았죠. 한 기 정도 잡혔었고요.
네. 지금 저글링이 다 잡혀요.
넓은 부위, 범위에서 뛰어다닐 수 있기 때문에 vulture가 일단은 들어가게 되면은 귀찮죠.
어우. 어우. 두 개.
자, 위, 예, 위쪽, 위쪽으로. 어?
왜냐면은 이게 꼬아서 넘긴 거거든요.
네.
이야.
예, 야 이걸 그러니까 걸려도 좋아. 난 다른 방법으로 응용을 할게. 이런 거였잖아요.
네, 팩토리가 저 지역에 떠서 다른 어, 건너편으로 건너가서 아예 이게 첫 진입이 원래는 여기로 돼야 되는데 마린, 아, 마린과 더불어서 정면으로 한번 들이치고 그거 막아내는 동안에 어, 팩토리가 위쪽으로 올라가서 드론 또 잡았습니다.
네. 또 와요. 네, 여기를 막아버리고 지금 잡아내고 있습니다만 여기서 올 때마다 한두 개씩 잡...
예.
그러다가 이제 히드라까지 생산을 해놨는데 사실 이걸 또 막아내려면은 병력을 찍어야 되는 타이밍이 예, 있어야 되는데 거기에 만약에 larva가 소비가 되면은 계속 가난한 상태가 유지가 될 수 있는 상황이 된단 말이에요.
네.
예, 그래서 이제 드론을 부랴부랴 찍으면서 히드라를 본진 안쪽에서 수비를 시키고 있는 이런 모습인데
와.
다시 vulture 계속 들어옵니다.
아, 이거?
예, 그러니까 뭐 심리전, 뭐 신경전 굉장히 중요한 이번 시즌이었었는데 이거는 그냥 상대를 <laughs> 그냥 상대 심리를 완전히 역으로 이용해주면서 참 이런 식의 운영도 보여주네요.
네. 네.
네.
정말 짜증나죠.
다시 끌어내고.
분명히 대비 병력을 수비 병력을 갖다 놨는데 드론이 하나씩 둘씩 없어지니까 미네랄 수급이 본진 쪽에서는 어렵습니다.
그 나,
네.
예, 그 나름 그러니까 막 overlord를 못 본 척 했잖아요. 그런데 그걸 못 보는 것도 이상하거든요. 원래 그 두 번째 overlord가 그 시간대에 날아가는 어, 상황일 수밖에 없었고 거기밖에 감시할 데가 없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들켜도 좋아였던 거예요.
네.
네.
야, 이거 뭐 일단 그 대로변에 도로 한가운데 내려서 overlord 하나씩 하나씩 끊어주면서 자, 짜증나죠.
아. 네. 와, 이거 진짜.
예. 이미 이번 경기 내에서는 와 진짜 혼이 나갔을 것 같아요.
네. 아, 이거 한 개 들어와서 계속 툭툭 건들면서 일꾼을요.
네.
아직 활성화도 안 됐고.
vulture에 대한 완벽한 수비가 안 되고 있거든요. 아까부터 계속 드론이 드론이 계속 터져나가요.
네. 계속 터져나가요.
세 기!
와, 세 개.
예, 아까 때려놓은 걸 그냥 one shot one kill로 삼 킬 해냈죠.
참. 예.
네. 자, 오른쪽으로 돌아오는 길목 쪽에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막아야 되는데 이 때려놨던 아직 몇 개 없어요.
본진 안쪽에서는 미네랄을 캐기가 정말 어려울 정도로 계속 이제 vulture는 지속적으로 오고 테란이 그 와중에 뭘 준비하는지.
네.
예.
자, mutalisk spire가 올라가는 것은 vulture의 난입을 통해서 또 확인을 했으니까.
나오는 구도를 잘 짜놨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네.
참, 와 진짜 그러니까 일반적인 형태의 팩토리 띄워서 날리는 그런 플레이였다면은 그냥 막았겠죠.
돌아서.
그러니까 이후에 추가적인 vulture에 의한 타격도 없었을 겁니다.
네.
그런데 플레이 자체는 예.
오우.
오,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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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나 하나.
두 쌍이었어요.
오!
오!
어, 와.
오!
와 이거 나
네.
scourge를 그래서 한 쌍 데리고 간 게 아니라 두 쌍 데리고 갔어요.
아.
아우, 이거는 제대로 복수했네요.
아, 이거.
<laughs> 이야,
네. 아, 이거 꽤 오래 맞았어요.
예.
네.
체력 절반 됐습니다.
저그로서는 지금 뭐 자원적인 면에서
들어가서 하나씩 끊어내는 모습 나오고 있거든요. 여기 scourge 있습니다.
네. 요것도 지금
네, 들어가서 오!
야 어떻게든 vessel 끊어내고 좀
네, 이레디 한 방,
아,
lurker로
한 방, 한 방.
네.
자, 그나마 빨리 뺐어요.
예, 잘 뺐어요.
다시 scourge 한 쌍 숨기고.
준비가 예, 그러니까 저런 여유 자체가 없었네요.
오. 여기서 mutalisk 네 개, scourge 한 쌍 있습니다.
네. 타이트하게 지금은 더 밀어붙이지 않고 뒤로 한 발짝 뺐다가 공일업이 지금은 되어 있는 순간이거든요.
네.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것만으로도 보통이거든요. 그러니까 스캔 활용을 앞마당 쪽에 해봤을 겁니다.
오우.
드론 숫자 보면서 적의 상황 그냥 압박만 하고 안 들어가도 앞마당 가져가면 내가 이겨 뭐 이런 느낌이거든요.
네.
네.
뒤에서 추가 병력이 계속 오고 있어요.
계속 정면으로 두드리고 이레디의 체력이 좀 빠지니까 sunken colony까지 지금 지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네. 짓던 거 좀 때리고 하나 추가로 완성이 됐습니다. vessel 눈에까지 하나 더. 자, 컨트롤 해주면서 bionic 병력 숫자를 좀 줄이고 있습니다만
자, 갖고 있거든요.
네. 어우!
이야.
아프게 들어가고 있어요.
야, 이게 이 체력이 빠져놓으니까 터렛 하나도 부담시켜놓은 다음에 탱크까지 포함된 병력으로 sunken이 있든 말든.
오! 야!
와.
오!
<laughs> 야,
야, 하나 끊었습니다.
그대로 살아있으니까.
그렇죠. 뭐 거의 저그가 거의 저그 대 저그 한 것 같은 그런 가난한
어우!
와!
운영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장기 중에 하나였었잖아요.
네.
이런 플레이가.
네. 어, 이제 Queen's Nest 올라가고 하이브를 누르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 시간까지 과연 벌어낼 수 있을까?
네. 지금 한시 쪽에 hatchery도 완성이 됐고
네.
여기는 vessel의 병력이 있어서요.
아, 뮤탈. 네.
이영호 선수의 그 압박 때문에 가난한 상태에서 sunken을 추가로 지어야 했던 그런 아픔들 때문에
네.
가면서 혹은 방어타워를 조금 더 강요해가면서 못 나오게 상황을 만들어야 되는데 테란은 거의 준비가 끝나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하이브 올라가고 있는데.
스캔 뿌리는 소리 들리고요.
그러니까 계속 이번 경기에 대해서 이영호 선수는 초반 공격 이후에 무리를 절대 하지 않고 있죠. 완벽한 승리를 만드는 그런 각을 아, 지금 보고 있다라고 볼 수
네.
네.
있겠습니다.
자, 이제 투탱크 됐고 vessel이 있기 때문에 슬금슬금 나갈 준비합니다. 상대의 병력이 좀 이 많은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 때는 삼 탱크까지 어, 온전히 기다려서 나가는 편인데 그럴 필요 없다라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탱크 둘 되자마자 bionic 병력을 미리 뽑아놨었던 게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고 삼 vessel 투 탱크.
네. 인구수 거의 두 배 격차. 나갑니다.
이런 와 혹시라도 있을 수 있는 dropship 대비를 하고 있었는데 이 mutalisk 외에는 그러니까 lurker 소수 말고는 그냥 병력이 없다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센터 지나가요. 네.
그렇죠.
Vessel 세 개. 드론 vessel. 탱크 먼저 뭐, 위치 잡습니다.
예, overlord 밑에 lurker가 한 두세 개 정도 burrow가 되어 있고
아, 이래도 어우. Scourge 녹았어요.
네. 뮤탈, 뮤탈 죽여가면서 자, scourge로
들어가는데요. 하나. 아, 병력이 너무 없어요.
네, 탱크 하나 더 추가되면서 그냥
네,
이제.
지지.
취재 이 세트 대결 완벽하게 밀 수 있는 병력을 맞추고 난 이후에 들어가 경기 끝냈습니다. 이 대 영.
네.